어서오세요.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. 오백육십오 차 영상입니다. 아, 오늘 물건을 좀 하고 왔고 또 업체에서 매장으로 방문하신 분도 계시고 해서 시간이 많이 됐습니다. 조금 스피드하게 진행해 볼 텐데요. 하지만 여러분들은 마음 편안하게 천천히 찬찬히 살펴봐 주세요. 저만 약간 서두를게요. 신상 왔지요? 홍조분 신상인데요. 첫눈에 딱 반했습니다. 보겠습니다. 상세 사이즈부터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, 가로가 길어요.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내경입니다. 이쪽은 십일 센티미터 내경이에요. 볼까요? 짠! 이렇게 가로가 긴 타입이라 철화 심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 디자인이 너무 독특하니 예쁘죠? 이렇게 생겼답니다. 빨간색 이렇게 깔끔하죠? 어, 얘는 가격표가 막 두 개나 붙어 있어요. 어, 정면이니까 뗍니다. 이렇게 이만 사천 원짜리가 두 개 있고요. 가운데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. 택배비 피해 가시라고 세트 묶었습니다. 지름 십 센티미터요. 키는요 팔 센티미터. 육만 원 세트. 첫 번째로 인사드리면서 선물 요 아이 하나 넣어드립니다. 지름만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키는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. 요건 선물이에요. 여기도 신상입니다. 홍조분은 정말 멋짐이 무한대예요. 신상 나올 때마다 어찌나 디자인들이 괜찮은지. 낮은 쪽 재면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여기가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. 높이는 대략 십이 센티미터, 얘만 여기가 살짝 낮아요. 그리고 여기 앞쪽은 또 살짝 높지요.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. 디자인 참 독특해요. 지름 보겠습니다. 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이렇게도 십삼 센티미터 정도. 내경은 조금 안쪽으로 재도 십 점 오 넉넉하게 나오고요. 그냥 사각분이라고 볼 수 있죠. 다리가 이렇게 생겼고요. 아래쪽은 사각, 위에는 자유롭게 완전 작품 느낌이에요. 여기 보세요. 이런 느낌도 있고요. 와, 색감. 이 홍조만의 색감. 직인이 없어도 홍조분인 건 딱 보면 알지요. 그런 게 이제 그 화분의 개성이지요. 제 화분도 그래요. 제 거 딱 보면 아시더라고요. <laughs> 이만 오천 원짜리가 세 개입니다. 칠만 오천 원 세트. 여기에도 화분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. 개성 만점 사각분이요. 요거는 이만 이천 원짜리예요. 세 개 육만 육천 원 세트입니다. 사이즈 볼게요. 빨간색이 키가 조금 큰가요? 가운데 잴게요. 십이 센티미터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름은 십삼 정도. 또 하나 재볼까요? 여기도 십삼 조금 모자라고요. 이렇게 재시면 십삼 점 오도 나오고요.
개성 있고 멋있죠? 요 가운데 보랏빛이 참 독특하니 멋있습니다. 정말 손으로 일일이 다 만들어준 그런 화분입니다. 육만 육천 원 세트에 여기도 화분 선물 드립니다. 오, 여기 분위기 있는 세트입니다. 이 색감도 독특하네요. 어, 기존에 보던 거랑 또 좀 다른 느낌. 사이즈 재볼게요. 십이 점 오에서 십삼 거의 그렇게 나오는 것 같죠. 여기도 십이 점 오 정도. 키는요 십일 넘습니다. 십일 점 오도 나오고요. 요 정도의 높이. 나란히 놓고 보면 거의 비슷해요. 자, 재는 위치마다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. 반듯한 사각이 아니고 이렇게, 어, 멋들어진 모양이기 때문에 재는 위치마다 조금씩 달라요. 이만 이천 원짜리 세 개 맞습니다. 육만 육천 원 세트에 빨간 화분 선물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만 이천 원짜리 짝꿍들 데리고 나왔어요. 세트 세트죠. 사이즈 볼까요? 키부터 보겠습니다. 키 팔 점 오 정도. 네, 팔 점 오에서 구, 그 사이입니다. 여기 지름 십 센티미터 넘게 나옵니다. 내경 안쪽에서 잴게요. 팔 센티미터 정도. 사이즈 거의 비슷하고요. 우리 이 아이가 조금 작아 보이네요. 네, 얘가 십 센티미터, 내경 칠 점 오 정도. 얘가 조금 밥을 덜 먹었나? 좀 말랐네요. <laughs> 칠만 이천 원 세트네요. 여기에 선물은 핑크색 화분 드리겠습니다. 준소엽은 만 원짜리입니다. 사이즈 볼게요. 키는 십 점 오 정도, 네, 다 십 점 오 정도 나오고요. 지름 보시면 약간씩 차이는 나는데 이 아이가 제일 날씬해요. 날씬한 게 십 센티미터. 그리고 아무거나 잽니다. 십일이 넘어요. 십 센티미터부터 십일 센티미터까지 약간씩의 차이는 있고요. 빨강이 두 개, 노랑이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. 만 원짜리 사이즈 완전 좋지요. 주먹이 쑥 들어갑니다. 그리고 우리 풀분이랑 보셔도 큰 거 아시겠지요. 육만 원 세트 여기 귀여운 선물 드리겠습니다. 꽃그림이 예쁩니다. 이 아이들은 물 건너온 화분입니다. <laughs> 국산분은 아니라서 가격 완전 저렴하고요. 요거 개당 만 원이에요. 사이즈가 참 좋으네요. 입구 보시면 요렇게. 저희가 이거보다 큰 사이즈도 판매 드린 적 있죠. 근데 요게 만 원짜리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냉큼 데려왔습니다. 그림도 예쁘고요. 사이즈도 완전 좋고요. 내경만 보시면 구 점 오에 가까워요. 바깥 지름까지는 십 점 오 정도. 키는요 십 점 오 센티미터 거의 고르게 나왔어요.
몸매도 거의 똑같고 그림은 다 손으로 그린 거 예쁘죠? 가운데 빨강이 정열적이죠? 오만 원 세트예요. 무료 배송 드리겠습니다. 인동분입니다. 가격 인하돼서 칠천 원짜리가 육천 원 된 아이들 열 개예요. 굉장히 많죠? 열 개 아주 뿌듯할 것 같습니다. 육만 원 세트입니다. 키가 거의 비슷해서요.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. 조금 큰 건 구 센티미터, 좀 작다 싶은 건 팔 센티미터. 요거 <laughs> 불안하니까 옆에 거 만질게요. 지름은요 칠 점 오 센티미터. 또 하나 재볼까요? 이렇게 칠 점 삼 센티미터 이런 느낌이고요. 내경은 패스했습니다. 내경은 흙 두께가 또 조금씩 자유롭기 때문에 내경은 다 차이가 있어요. 대략 요 정도 사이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큐빅이 아주 반짝반짝 예뻐요. 육만 원 세트예요. 만 이천 원짜리 인동분이요. 다섯 개입니다. 육만 원 세트. 이거 팔천 원짜리도 이렇게 골 주셨잖아요. 이게 손이 좀 많이 가죠. 그냥 한 면만 딱 만들려면 간단합니다. 근데 이거를 일일이 다 손으로 이렇게 판 거예요. 그러니까 진짜 공이 많이 들어갔고 꽃도 뭔가 분위기가 훨씬 좋아졌죠. 이거를 보고 안 할 수가 없었어요. 개성 있고 너무 예뻐서 구 점 오 센티미터요. 키는요 십삼 점 오에서 십사. 여기 제일 작은 게 십삼 점 삼. 요 정도의 느낌. 아주 자연스럽고 예쁩니다. 이거 보세요. 분위기 있죠, 진짜. 완전 분위기가 좋아졌습니다. 육만 원 세트. 여기 선물 두 개 나갑니다. 사각분 두 개 넣어드릴게요. 창 심기 좋은 아이 준솔분입니다. 키 거의 비슷하죠? 아무거나 잴게요. 십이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. 지름은 십삼이 살짝 넘네요. 네, 십삼. 타이트한 건 십삼. 나머지는 다 십삼 점 오 정도는 나와요. 꽃 모양 보세요. 어느 쪽으로 봐도 깔끔합니다. 만 사천 원짜리입니다. 네 개예요. 오만 육천 원 세트. 무료 배송 드리고요. 무료 배송인데 선물까지 또 드리겠습니다. 사각분 같이 갑니다. 여기도 오만 육천 원 세트죠? 무료 배송 드릴게요. 키 오른쪽이 조금 크네요. 십이 센티미터 볼게요. 거의 그렇게 나왔고요. 지름은 십삼 센티미터 이상 똑같습니다. 이제 꽃 디자인 달라졌고 바탕 색깔 달라졌고요. 블루톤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세트가 또 예쁘지요. 여기 통풍구는 사각으로 다 고르게 똑같이 뚫려 있습니다. 여기에 선물까지 갑니다. 무배 선물까지. 도엔도분이 왔습니다. 신상입니다. 박수. <laughs> 아니, 그 기존 도엔도분도 워낙 예뻐요. 근데 그거는 화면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화면에 좀 덜 나와요. 실물이 더 이쁘거든요, 식재하시면. 그래서 제가 그거 설명드릴 때는 늘 식재를 하셔야 이 화분이 예쁜 걸 아실 거다 했는데 이 아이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화이트. 진짜 하얀 눈이 오는 겨울 느낌, 그렇지만 추워 보이지 않은 이런 거. 그 색깔이 주는 그런 게 있잖아요. 근데 흰색이라고 무조건 춥거나 이래 보이지는 않거든요. 깔끔하고 되려 이 겨울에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제가 아까 다른 색깔도 봤는데요. 푸른색이나 이런 건 그건 진짜 여름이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아우, 너무 괜찮은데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좋고 그죠? 구천 원짜리입니다. 여섯 개 오만 사천 원 세트 무료 배송 드려요. 사이즈 보시면요. 키는 구 점 오 이상 나와요. 구 점 오, 큰 거는 뭐 십도 있네요. 근데 대략은 구 점 오예요. 지름도 십일 점 오 정도. 네, 맞습니다. 요 정도의 느낌. 두말하면 잔소리 인기 좋은 아이죠. 근데 또 이런 색깔로 나오니까 이거는 고르게 여러 개를 쫙 놔야지 훨씬 깔끔해 보이는 그런 아이입니다. 워낙에 인기 있는 아이니까 제가 긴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. 오만 사천 원 무료 배송 드립니다. 보세요. 작은 거에서 느끼지 못했던 매력을 한번 큰 거가 확실하게 제대로 보여주고 있어요. 큰 거가. <laughs> 큰 사이즈 아이가. 작은 아이는 제가 이렇게 뺑 돌려서 안 보여드렸죠. 숫자가 많으니까 좀 부담스러웠어요. 이거는 세 개니까 한번 돌려볼게요. 어, 굉장히 멋있죠. 확실히 표현하려면 어느 정도 사이즈가 돼야 됩니다. 십육 점 오 센티미터, 내경이 십사 센티미터 넉넉하게 나오고요. 키도 거의 고르니까 십삼 점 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쏘다는 이쪽이 너무 예뻤다고 아까 돌리더라고요. 근데 제가 다리 모양 맞추느라고 그냥 다시 돌려놨어요. 너무 멋있죠? 도엔도가 아주 요번에 성공했네요. 더 예쁘네요. 더 예뻐. 이만 원짜리예요. 사이즈도 좋고요. 훌륭합니다. 육만 원 세트. 여기에 화분 선물까지 드리겠습니다. 오천 원짜리인가요? 이 아이 선물 드릴게요. 어머나. 이건 박수를 줘야 합니다. 요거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이만 원짜리고요. 어머, 얘 보세요. 어쩔 거예요. 우리 이거 만둥인데 요렇게 탈바꿈하고 나타났습니다. 아우, 여기가 진짜 색감이 몇 가지 색깔이 섞인 거예요. 너무 예쁘죠? 여러분 보셔야 됩니다. 실물을. 이 수량은요. 어, 빨리 선점하셔야 돼요. 이거 그렇게 많진 않아요. 원하시는 수량대로 하셔도 되고 이 세트 하셔도 되고요. 십 점 오 센티미터, 키는요 구 센티미터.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만둥이 사이즈. 아, 근데 색깔 너무 예쁘네요. 그리고 이거 다시 재드리면 십삼 점 오 센티미터, 여기는 십칠 센티미터 넘게 나오고요. 내경 십사 점 오 넉넉하게 나오고요. 그래도 다시 보여드릴까요? 어머나, 저도 분갈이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내일 진짜 다육이가 있는 곳을 갔다 와야 되는데, 아, 여기 화훼농장 가서 다육이를 더 사올까 싶어요. 분갈이하고 싶은 생각이 막 푹푹푹 올라오고 있어요. 칠만 원 세트입니다. 여기에 선물까지 드리겠습니다. 오천 원짜리 화분까지 받으세요. 색감도 어울리네요. 아, 이 또 익숙한 편안함. 이 색깔 보니까 또 반갑죠? 오랜 세월 사랑받았던 색감이니까 확실히 친근해요. 오래된 친구 만난 것처럼. 키는 팔 센티미터예요. 그리고 바깥지름은 이게 애매한 구 점 팔입니다. 십을 찾아야 할 텐데, 아, 구 점 구도 나오네요. <laughs> 내경은 칠 점 오 정도 정사각이에요. 난 익숙한 게 좋다, 신상은 좀 더 눈여겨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익숙한 아이들. 이 아이 완전 좋죠. 정리 잘 되는 사각에다가 가격도 구천 원이에요. 오만 사천 원 무료 배송 드리겠습니다. 롱분 타입이에요. 만 이천 원짜리. 우리 도엔도는 어쩜 이렇게 가격이 착한지요. 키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요. 바깥지름은 십일 점 오 정도 되고요. 내경은 좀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안쪽으로 재도 팔 점 오가 넉넉하게 나옵니다. 사이즈 거의 비슷하고요. 요렇게 조금 매끈하게 나온 아이가 있고요. 그리고 요렇게 생긴 유약도 있습니다. 골고루 섞어서 보내겠습니다. 깔끔하죠? 안쪽까지? 도엔도 손으로 일일이 다 만드는 거라서 이렇게 손자국도 있고요. 파낸 자국도 있고 그렇습니다. 수제분이지요. 육만 원 세트 여기에도 선물 드립니다. 사이즈 커졌죠? 만 오천 원짜리예요. 키가 십삼 점 오, 키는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. 지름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예요. 네, 십이 점 오 센티미터. 여기는, 어, 가로로 유약 발린 게 두 개, 세로로 발린 게 두 개 이렇게 구성해 봤습니다. 다양하게 보시라고요. 여기에도 빨간색 정열적인 호피분 선물 드립니다. 여기도 이만 원짜리입니다. 세 개 나와 있어요. 육만 원 세트, 키는 십삼이 넘게 나오고요. 지름은 십육 점 오, 뭐 크게 나오는 건 십칠까지도 나오고요. 여긴 잔잔한 유약, 푸른빛 살짝살짝 보이는 이런 매력이 있습니다. 물구멍 크게 뚫려 있고요. 육만 원 세트. 이 아이들 몇 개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어, 선물 조금 챙겨봐 드리겠습니다. 칠천 원짜리 화분 두 개, 만 사천 원의 선물 같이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오늘의 마지막 화분입니다. 도엔도 열심히 보여드렸어요. 근데 아직도 못 보여드린 게 있긴 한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조금 바빠요. 영상이 늦게 올라갈까봐 마음을, 마음이 좀 조마조마해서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십삼 점 오 센티미터, 여기가 십육 점 오, 조금 크게 나오면 십칠 나오는 거 있죠. 네, 십칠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. 또 이 문양은 이 문양대로 인기가 많아요. 거품 유약으로 매력적입니다. 여기 도엔도 직인 있고요.
육만 원 세트. 여기에도 선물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도엔도 한정 팔만 원 이상 하시는 분들께는 어, 또 비밀 선물 하나씩 넣어 보낼게요. 저희가 알아서 보내겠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도 쏘다화분, 내일도 쏘다화분.